안녕하세요. 로스토리 법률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정말 중요한 진술서 작성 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진술서란 사건의 경위 등을 작성하는 문서라 할 수 있는데요. 개인회생의 경우 개인회생 신청을 진행한 경위에 대해 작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진술서 작성은 어떤 방법으로 작성해야 할까요? 우선 채무를 지게 된 경위와 변제할 수 없게 된 경위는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대리로 작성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가장 유리하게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필로 작성하시면 더 좋으니 종이와 연필을 준비해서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시작은 나의 성장 과정과 가정 환경 등 과거 상황에 대해 간결하고 명확하게 작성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나온 문장과 같이 이런 식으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작성하여 성실함을 어필해 작성하면 더 좋습니다. 또한 어떻게 채무를 부담하게 되었고 왜 채무를 더 이상 갚지 못하는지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 채무에 대한 사용처가 어디인지 작성하시면 더 좋습니다. 마지막은 이에 대한 반성 및 새로운 삶의 계획에 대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즉, 채무를 빌려 갚지 못했다는 것에 대한 반성, 변제만을 목표로 성실히 갚아나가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얼마나 반성하고 있는지, 앞으로의 계획은 실천 가능한지가 제일 중요하니 고민해서 작성하시고 에이포 용지 한 장 이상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진술서 작성 더 이상 어려워하지 마시고 로스토리와 함께 작성해보세요. 유용한 꿀팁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지금 당장 로스토리로 문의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